안녕하세요. 배영광 영광군 알리미의 훈남 만능 강사 영광복입니다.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영광군 예술의 전당 중앙계단에서 과거와 현대의 만남이 열리는 굿 이브닝 문화산책 구석구석 문화배달이 열립니다. 주최는 문화체육관광부와 전라남도 영광군이 주최하며 주관은 지역문화진흥원과 문화재단과 깨끗한 인연청년에서 진행했습니다. 일정 프로그램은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는 이색 체험 부스가 진행되며 온 가족이 모여 할 수 있는 남녀노소 다양한 전통 이색 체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일 아트 체험, 티 블렌딩 체험, 부채 만들기 체험, 달고나 만들기 체험, 면 만들기 체험, 다양한 체험이 있고 전통 퓨전 국악과 싱어송라이터의 공연을 감상하며 문화와 예술을 함께 즐겨보는 시간도 있습니다. 그 다음 오후 일곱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는 문화예술 공연이 있습니다. 전통 국악을 기반 편곡한 음악과 현대의 음악과 전통 국악기를 사용한 곡들로 구성하고 기악곡 고향의 봄, 사철가, 사랑가, 기악곡 오래된 미래, 살다보면, 바램 등 다양한 곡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이날 초청 공연은 싱어송라이터이자 싱어게인 오십육 호 가수이며 드라마 화려한 유혹에서 오에스티, 우리 집 꿀단지 오에스티 등 불렀던 한희서님이 오셔서 행사를 빛낼 예정입니다. 많이들 가셔서 구석구석 문화 배달을 받아 과거와 현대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타 지역도 오셔서 즐기시길 바랍니다. 이상 배영광 영광군 알리미 훈남 만능 강사 영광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